오늘 99K에서 50만원 30배 천에 청산됐음. 이게 맞으면 내 전재산인데 레버리지 30배 풀 베팅으로 했으니까 당연히 청산당하죠. 지금 저 같은 사람도 레버리지 10배 이상을 안 올리는데, 그리고 레버리지 10배를 하더라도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데 심지어 분할 매수로 하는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소액으로 많이 벌고 싶잖아요. 누구나 다 똑같은 마음 아닙니까? 내가 가진 돈을 최대한 안 쓰고 소액으로 정말 많은 돈을 벌고 싶을 거예요. 그럼 그 반대도 생각해 봐야죠. 가진 돈은 적은데 많은 돈을 벌고 싶다는 거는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이 리턴만 생각하고 하이 리스크는 생각을 잘 안 해. 내가 베팅하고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 대가리가 엄청 빨리 깨진다는 거를 생각을 안 합니다. 사람들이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생각을 해요. 그게 대부분 망하는 사람들의 생각 패턴입니다. 근데 저는 항상 제일 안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합니다. 매매를 할 때 제일 안 좋은 방향으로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대비를 하면 가끔씩 있습니다. 계엄령, 얼마 전에 계엄빔 있잖아요. 계엄빔에서 나씨가 살아 돌아왔어요. 근데 그건 중간에 잡은 것도 아니고 나씨는 리플 2.76에서부터 롱을 잡았단 말이에요. 계엄빔이 나오기 전부터 이미 롱에서 물려 있었어. 거의 고점에서 롱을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계엄빔이 2.3까지 빠졌죠. 리플이 2.9에서 해외가 2.3까지 빠졌어요. 그러면 퍼센티지로 따지면 솔직히 말하면 한 25%, 30%, 25% 정도 빠진 거거든요. 25%면 레버리지 5배 쓰고 풀 베팅하면 청산입니다. 근데 계엄빔이 나올 줄 어떻게 알아요? 모르잖아요. 갑자기 아니 진짜 그 차트로 내가 계엄령을 내릴 줄 어떻게 알아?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죠? 정말 천재지변 아닙니까? 천재지변. 바이든도 몰랐던 천재지변 아닙니까? 그런 것들도 버틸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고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하면. 근데 리스크 관리하면 평소에는 돈을 많이 못 벌어요. 리스크 관리를 하면 내가 100을 벌 거 평소에는 한 10에서 15 정도밖에 못 법니다. 내가 리스크 관리 안 하고 100을 벌었다면 리스크 관리를 하면 10에서 15 정도밖에 못 벌어요. 그럼 100 한 번 벌고 열흘 쉴래, 15씩 6일을 7일을 일하고 4일, 3일을 쉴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시간의 리스크를 녹이는 방법이잖아요. 그죠? 시간의 리스크를 녹이는 방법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천재지변 같은 상황에서도 대응을 잘하면 살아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그래서 욕심을 줄이고 항상 여러분들 최악의 상황을 좀 생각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는 그런 습관을 기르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진짜로 진심. 이게 안 되면 선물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안전하게 보수적으로 매매하는 건데, 보수적으로 매매하는 도중에 수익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스크를 그대로 최소화하고 거기서 그 안에서 수익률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끌어올릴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게 뭐냐면 딱 제가 하는 정도의 매매를 하면 돼요. 제가 하는 정도의 리스크 관리를 하면, 그러니까 제가 이 방송을 계속 유튜브에 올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신뢰를 얻기 위해서도 있지만, 이 정도 관리를 하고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유지를 하면 개연빔, 아마존빔, 머스크빔, 뭐 부처빔, 뭐 테라 루나빔, 그다음에 FTX 파산빔, 뭐 장펑자오빔, 뭐 아무튼 무슨 빔이란 빔은 제가 다 겪어봤잖아요. 단 한 번도 그 빔에 무너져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정도 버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눈으로 그런 라이브 방송을 봤는데 그런 빔도 버틸 수 있다는 거, 이렇게 하면 버틸 수 있다는 거 봤고, 나씨 2017년에 500만 원으로 시작했고 2021년에 4천만 원으로 다시 시작을 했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당장 내년에 부자 될 수 없고 내후년에 부자 될 수 없고, 나씨 시간 많이 걸렸죠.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 빼면, 내가 시간만 들이면 할 수 있는데, 내가 시간만 들이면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은 그 시간을 줄이고 싶은 거잖아요. 그 시간을 줄이고 싶다 보니까 제가 하라는 대로 안 하고 리스크를 끌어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핀트가 안 맞는 거예요. 나는 분명히 나씨처럼 했대. 근데 보면 리스크 관리가 나씨처럼 안 돼 있어. 거기서부터 벌써 핀트가 틀린 거죠. 그러니까 나는 살고 누구는 죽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 알려주잖아요. 내가 그리고 그렇게 살아나왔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제가 그 모든 빔 할 때 라이브 방송을 한 건 아니지만 몇 개 있어요. 2021년에 2월달 제가 다시 4천만 원 갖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바이낸스 서버가 다운이 됐었어요. 그 라이브 영상으로 있습니다. 비트가 38,000불인가에서 48,000불까지 만불이 올랐어요. 근데 그때 만불은 지금 만불하고 레벨이 다릅니다. 38,000에서 48,000 간 거는 거의 30% 오른 거고, 지금 만불에서 지금 10만에서 10만, 11만을 가면 만불이 올랐지만 10%밖에 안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빔의 파워 자체가 다른 거죠. 여기 이게 이틀에 걸쳐서 탈출을 한 거거든요. 제가 거래소를 분산하라고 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잘 보세요. 이거예요. 이때는 되게 좀 영했죠. 이 뒤에 배경 제거도 안 되고. 자, 이거 보세요. 여기서 보세요. 갑자기 떨어지는 척 하다가 여기다, 여기다. 이거 갑자기 이렇게 올랐다고요. 이렇게 보세요. 그리고 이때 얼마나 심각했냐면 서버가 다운이 됐어요. <laughs> 이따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지금 이렇게 오르다가, 자, 보세요. 오르죠. 마구 오르죠. 지금 보면 이 바이낸스가 오르다가 렉이 생겨요. 그러면서 서버가 다운됩니다. 여기서부터 매매를 못해요. 매매를 못한 겁니다. 그냥 이것만 보여. 난 아무것도 안 돼. 뭐 순환매도 못하고 매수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로그인도 풀렸어요. 지금 보이죠? 자, 이게 이런 빔도 살아 돌아왔다고. 뒤졌어, 바이낸스가. <laughs> 그리고 더 놀라운 거. 자, 이렇게 해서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바이낸스 로그인도 안 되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지금 보니까 다른 거래소는 45,000까지 이미 올라갔다 왔어. 지금 44,000으로 돼 있죠. 45,000 찍고 내려온 거야. 바이낸스 보이세요? 나는 순식간에 지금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두들겨 맞은 거예요. 이게 안 돼. 난 사고 싶은데. 근데 이때는 바이낸스 one tool이었기 때문에 돈이 없었어요. 다른 거래소 할 수가 없어. <laughs> 너무 미치겠는 거예요. 이게 48,000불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막 거래소 최소 두 군데 이상 쓰세요. 이게 농담이 아니고 진짜 이게 실화예요. 이게 여러분의 현실입니다. 이런 장에서도 살아왔어요. 살아나왔습니다. 저런 장에서도 살아왔기 때문에 저런 극악한 상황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상상 이상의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곳이 코인판입니다. 뭔 말인지 아셨죠?